믿음으로 승리합시다. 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승리는 주님을 보는 것입니다. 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하고 계십니까? 예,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하냐 이러면은 자꾸만 이렇게 줄어들더라고요. 그 이유는 우리가 실생활에서 하나님을 잘 못 누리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은 그렇게 살면 안 되고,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십니까 하면 아멘! 그리고 예수님이 실제로 삶 속에 경험되십니까? 아멘입니다. 이렇게 하셔야 돼요. 그게 성도가 교회를 일구고 그리고 복음의 위대한 복음의 통로가 되기 위한 성도의 바른 자세입니다. 예수님을 믿었는데 예수님을 믿어놓고 하나님을 한 주 동안 경험하지 못하는 건 정말 불행한 겁니다. 성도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성도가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한다. 이게 진짜 불행한 거죠. 어떤 분들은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나는 진짜 예수님을 믿는 것일까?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 나는 진짜 경험하고 있는가? 막연한 신앙생활하고 있으면 어떡하지? 여러분, 막연한 신앙생활하고 있으면 그 사람은 반드시 천국에 못 갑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돼요. 막연한 신앙인들은 하나님 나라에 못 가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가 봐지고 경험되어져야 되는 거죠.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들어갈 것인가? 성령으로 거듭날 때 들어가는 겁니다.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 위로부터 다시 태어나는 것. 여러분, 위로부터 다시 태어난다는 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었다는 거죠. 하나님을 믿는 것, 하나님 앞에 나아오는 것, 사람들의 손에 의해서 이 자리로 나아오는 것까지는 사람들이 해야 되는 몫이지만, 여기에서 한 우리의 눈이 번쩍 뜨여서 천둥 소리와 같은 하나님 소리가 막 부딪혀 오는 거고, 내 자신 잘못 살았다는 것이 깨달아지고 하나님 나라가 선명하게 내게 보여지는 건 거의 우리 편에서는 불가능한 거예요. 불가능한 거. 어떻게 가능합니까? 안 되는 거죠. 왜? 위로부터 하나님의 성령이 부어져야 거듭나지는 거니까. 위로부터 거듭난 지는 새로 태어나서 살아계신 하나님, 영이신 그 하나님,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려야 되는 그 영이신 하나님 앞에 누가 예배하러 들어갑니까? 영혼이 회복된 사람이, 다시 살아난 사람들만이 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그 영혼이 안 살아났어. 남들 보니까 예배를 드려요. 예배 드리는 게 어떻게 예배 드립니까? 앉아서 찬양 부르잖아요. 손 듭니다. 여러분, 이 찬양의 가사에 감동될 수 있어요. 여러분, 이단들이 천국 갑니까?
이단들이 천국 갈 수 있습니까? 못 가는 거죠. 왜 못 갑니까? 그들은 예수, 예수와 이어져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이단 교회가 찬양을 부를까요? 안 부를까요? 부른다는 거예요. 우리가 기록된 이 성경 비스무리한 거 찬양, 이 가사 내용 가지고 똑같이 부릅니다. 찬송가도. 그 사람들이 감동스럽게 부를까요? 안 부를까요? 부른다는 거예요. 아, 하나님 내 마음을 만지시는구나. 하나님 내, 내 속으로 들어오시는구나. 하나님. 이러지만 그들이 진짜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모르는데 손 들고 찬양한다고 눈물 흘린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어떻게 되는 거죠? 새로워졌을 때, 생명이 나라에 나에게 주어졌을 때 그 사람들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하나님을 자각하고 하나님을 느끼고 하나님의 인식하면서 살아가게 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오늘 벳새다에서 벳새다에 도착하셔가지고 한 맹인을 고치십니다. 우리가 너무너무 익숙하게 여러 번 읽었고 여러 번 설교로 들었던 본문입니다. 근데 여러분 잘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왜 예수님께서 이 벳새다에 이르러서 맹인을 고치셨을까? 그리고 그 맹인을 고치시는데 그 맹인을 고치시는 방법이 이전과는 달랐다는 거죠. 어떤 여인은 혈루병을 앓고 있는 여인은 옷자락만 잡았는데도 몸에 나았어요. 문둥병자에게는 뭐라고 얘기하죠? 손을 대시면 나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또는 나, 낫지도 않았는데 너희 몸을 제사장에게 가서 보여라. 나아야 보이는데 낫지도 않았는데 예수님께서 제사장에게 가서 몸 보이라는 거죠. 가다가 보니 나은 거예요. 가다가 보니 나은 거죠. 어떤 백부장은 말씀만 하십시오. 말씀만 하시면 내 종이 낫습니다. 오셔가지고 내가 가겠다 했는데 예수님 오시면 안 됩니다. 근데 오시는 건 저 견딜 수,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너무 황송해서 말씀만 하십시오. 주님이 말씀만 해서 그 백부장의 하인이 중풍병 걸렸다가 나았습니다. 이런 방식. 근데 이 방식은 굉장히 독특한 거죠. 어떻게 벳새다의 맹인을 고치셨냐? 침을 뱉었습니다. 눈에. 침을 뱉으시고 손에 기꺼이 눈에 그 보이지 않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그 생명이 꺼져 있는, 그 기능이 꺼져 있는 그 눈에 손 대시고 안수하시고 고쳐주셨어요. 그런데 두 단계에, 한 번에 고친 게 아니라 두 단계. 첫 번째는 이렇게 말씀하셨죠. 무엇이 보이느냐? 안수하시고 난 다음에 무엇이 보이느냐 물으시니 그 사람이 눈을 끔뻑끔뻑거리는데 뭔가가 이게 보이는 거예요. 사람들이 보입니다. 사람들이 보인다는 말은 이 사람이 원래 시력을 갖고 있었던 사람인데 언젠가 과거의 어느 시점에 어떤 이유에서 눈의 시력을 완전히 상실한 사람이라는 겁니다. 사람을 본 적이 있었다는 거죠. 사람들이 보입니다. 근데 사람들이 어떻게 생겼는지 이게 아니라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간다. 나무 같은 것들이 잘 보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손을 대시고 안수하셨을 때 그 즉시 그 눈이 밝아져가지고 모든 것들을 보지 못했다는 겁니다. 완벽하게 낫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다시 예수님께서 손에 안수하셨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그가 주목해서 봤더니 나아서 모든 것이 밝히 보는지라. 두 번에 걸쳐서 예수님께서 치유를 해주셨다는 거죠. 이전에는 단 한 번에 또는 말로만 해도 완벽하게 나았는데, 옷자락만 잡아도 완벽하게 나았는데 왜 이 사람은 두 번에 걸쳐서 고쳐주셨을까요? 예수님께서 뭔가 이때 영적으로 또는 심적으로 아니면 육체적으로 많이 피곤하셨기 때문에 실력이 좀, 능력이 좀 부족하셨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그렇게 생각하면 예수님에 대해서 완전히 뭐 엉뚱하게 인식하고 예수님의 제대로 된 시각이 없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이 누구시라고요? 영원하신 분, 스스로 있는 자라는 이름의 주인이신 그 두 번째 제이의 성자께서 이 땅에 사람으로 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능력이 다함이 없는 거예요. 모든 것들을 단번에 하실 수 있는, 말로만 해도 되는 그런 분이십니다. 근데 그분이 왜 두 번에 걸쳐서 해서 낫게 하셨을까? 이게 잘 그냥 들여다보면 잘 보이지 않습니다. 아, 그냥 아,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고치셨나 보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거죠. 여기에는 많은 주님께서 내포한 메시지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읽어야 할까요? 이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여러 번 읽는다고 생각외로 우리가 눈이 번쩍 뜨여지지 않아요. 여러 번 읽고 단어에 집중하고 또 묵상하고 하나님께 앞에 엎드려서 물을 묻는다 하더라도 잘 열리지 않을 때 어떻게 해야 되냐? 숲으로 읽어내야 합니다. 숲으로. 숲. 지금 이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는 나무, 이게 요 근, 요 작은 어떤 바운더리를 들여다보는 거라면, 이 전, 요거를, 요게 제대로 이해가 되지 않을 때에는 어떻게 봐야 되냐? 숲이 전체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를 봐야 된다는 거예요. 앞, 뒤를 들여다보는 겁니다.
여러분, 앞 팔 장에는, 팔 장 시작은 칠병이어의 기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시작됩니다. 칠병이어, 떡 일곱 개, 떡 일곱 개를 가지고 사람들을 이렇게 생선 두 마리와 함께 사람들을 먹입니다. 배불리 먹고 난 다음에 이 팔 절을 보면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 일곱 광주리를 걷었으며 먹은 사람은 약 사천 명, 여성들까지 합치면 굉장히 더 많겠죠. 아이들까지 합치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그들을 흩어보내고 곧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달마누다 지방으로 가시니라. 그런데 십일 절에 누가 나오냐면 바리새인들이 등장합니다. 바리새인들이 등장하면서 예수님을 자꾸 비난하기 시작합니다. 비난하면서 당신이 진짜 메시아라면, 당신이 진짜 다윗의 왕위로 오는 그런 사람이라면 표적을 주십시오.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그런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대답하시냐면, 이 어찌하여 이 세대가 표적을 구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 세대에 표적을 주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표적이 뭡니까? 당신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인 그 증거를 보여주십시오. 그 사인, 그거거든요. 근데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 사람들에게 표적을 보여주지 않겠다. 왜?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이 모든 일들을 보았다면 내가 누구인지를 알았을 터인데 이것이 너희들에게 표적이 되지 않는다면 내가 너희에게 표적을 주지 않겠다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배에 올라 건너편으로 또 가십니다. 근데 그 건너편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면 십사 절에 제자들이 떡 가져오기를 잊었어요. 떡을 가져오고 먹을 걸 가져오기를 잊었, 잊은 겁니다. 근데 배에 떡이 한 개밖에 없는 거죠. 배에 떡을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럼 이거 누굴, 누가 먹어야 되죠? 누굴 드려야 됩니까? 예수님을 드려야 되는데 예수님께서 그 떡 하나 있는 걸 딱 이야기, 어, 보시고 이렇게 대답을 하십니다. 삼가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너희에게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시, 주의해라, 이렇게 얘기하니까 제자들이 서로 수군수군거리면서 지금 우리에게 떡이 없는데 예수님 왜 저런 누룩 얘기를 하시는 거야? 우리가 예수님께서는 누룩 때문에 떡이 부패돼서 버렸다고 생각하시나? 우리에게 지금 떡이 없는데? 이런 생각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뭐라고 대답하시냐면 너희가 어찌 떡이 없으므로 수군거리느냐? 아직도 알지 못하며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 마음이 둔하냐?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또 기억하지 못하느냐? 내가 떡 다섯 개를 오천 명에게 떼어줄 때 조각 몇 바구니를 거두었느냐? 이르되 열둘이니라. 또 일곱 개를 사천 명에게 떼어줄 때 조각 몇 광주리를 거두었느냐? 이르되 일곱이니라. 이르시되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하시고 난 다음의 사건이 벳새다 맹인 고쳐주는 사건이라는 거죠. 너희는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주님이 첫 번째 그에게 안수하셨을 때 이렇게 묻습니다. 무엇이 보이느냐? 누구에게? 아무것도 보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이 땅에 아무것도 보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하나님이 계신지도 모르고 그분이 어떤 사역으로 이 세상을 구원하는지 도무지 관심이 없이 사는 일반 사람들, 자기밖에 이 땅에 존재하지 않는다고 생각하고 자기가 잘 되면 너무 행복하고 자기가 안 되면 너무나 억울해하는 일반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주님 묻습니다. 무엇이 보이느냐? 무엇이 보이느냐? 여러분, 그가 어느 정도 시각이 열렸는데 어떻게 대답을 하죠? 사람들이 보이는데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 다니는 것 같아요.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 다니는 것 같아요. 교회 안으로 들어왔는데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 다니는 것처럼 하나님 나라를 그렇게 보는 사람들이 생각외로 많겠죠. 여러분, 시각이 열리면 그 시각이 열리는 그 순간부터 그 시각으로 세상을 보는, 보는 것처럼 하나님 나라를 봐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야 되는 거죠. 하나님의 일들이 느껴져야 합니다. 그 일에 우리의 시간을 쏟아야 합니다. 연습을 해야 합니다. 숙달해야 돼요. 새로운 습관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어떠신 분이 선명하게 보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안 되면 뭐가 그냥 희미한 겁니다. 아, 하나님이 어디인가 있겠지. 하나님을 만나면 예배 드리고 이렇게 예배 드리면 하나님 나를 찾아오시겠지. 기도도 안 해. 성경도 안 열어. 예배 자리에서도 감동이 없고, 그러면 그가 과연 영원한 나라를 선물로 받은 사람이겠습니까? 제가 아무리 하나님 앞에 서가지고 이 사람은 하나님 일전에 예수님 만났습니다, 만났답니다 고백을 들었는데, 신앙 고백을 들었고 심방을 했는데 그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 나라 주셔야 됩니다. 왕이 아니라고 하면요. 그분이 아니라고 하면 하나님을 보고 살고 있는 게 아닌데, 사람을 보면서 살고 있는데, 여전히 세상의 원리로 살고 있는데, 하나님의 은혜가 뭔지를 모르는데, 그분이 주는 유익이 뭔지 모르고 있다면 그가 진짜 호흡이 끝나는 순간 영원한 나라에 갈 수 있다고 생각이 드시겠습니까? 목사가 어떤 신령한 목사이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교회를 개척해가 어마어마한 대형교회를 만들었기 때문에 그 목사 밑에 있으면 무조건 천국 갈 수 있겠습니까? 안 된다는 거예요. 안 됩니다. 우리가 늘 어릴 때 불렀던 노래가 있잖아요. 찬양이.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힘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만 가는 거예요. 믿음으로. 그 믿음이 왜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고 나간데 믿음 없는 것처럼 사는데 그게 믿는 겁니까? 믿는 건 하나님을 보고 사는 거잖아요. 누군가가 나를 보면 하나님을 보는 것처럼 그런 말들이 내 입에서 나와야 되고, 삶을 사는데 하나님 때문에 통제받으며 사는 이 모양들이, 모습들이 나타나야 합니다. 돈 버는 것만이 문제, 문제가 아니라 내 자녀를 살리고 내 가정을 일구기 위해서 내 직장을 살, 뭐 부지런히 하는 것, 그건 무지하게 중요하죠. 너무너무 중요하지만 그것만큼, 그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게 뭐냐? 하나님을 경험하는 거. 하나님을 경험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젊었을 때, 청, 청년일 때 제일 그 좋지 않은 그 신앙이 뭡니까? 친구 따라 교회 가는 거. 처음에는 친구 따라 교회 갈 수 있죠. 왜? 교회라는 곳이 낯설고 그분들은 거의 이미 그 안에 이미 형성되어져 있는 관계들이 있고 시간들이 쌓여져 있으니까 매우 친밀하잖아요. 근데 내가 거기 가면 나는 이방인 같을 겁니다. 이제 막 알려고 하면 얼마나 불편합니까? 우리가 학년이 올라가도 새로운 선생님, 새로운 친구들 만나는 게 얼마나 부담스럽고 힘든 것처럼 똑같은 거죠. 그래서 친구를, 친구를 따라 교회 다니는, 다니기 시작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인을 통해서, 내 사랑하는 먼저 믿은 권사님을 통해서 교회에 끌려가는 거죠. 아내를 통해서, 어, 또 남편을 통해서 교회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나 그런 식으로 계속 앉아 있다고 하는 하나님 나라 못 가는 거예요. 그렇게 들어와 있지만 점점 눈이 열리고 선명해지기 시작해야 되는 거죠.
오병이어의 기적을 경험하고 칠병이어의 기적을 경험했고 하나님의 이 예수님의 수많은 일들을 실제로 보았던 사람들은 그분에게 다가와가지고 늘 자꾸 시험합니다. 진짠가 진짠가? 저분이 맞나 맞나? 우리에게 그러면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예수님께서는 이 세대가 어떻게 맨날 표적만 구하느냐, 도무지 믿을 생각은 하지 않고, 만약에 우리도 하나님 이번에 저에게 꼭 한 번만 나타나 주셔가지고 이 저에게 사랑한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제가 믿겠습니다. 그러면 그동안에 살았던 모든 것들은 뭡니까? 예배드렸던 이 지금 일어나는 모든 상황들이 하나님의 시각으로 해석이 되지 않는다면 어쩌면 그분은 굉장히 위험한 수준의 신앙 상태라는 걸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시각으로 여러 내 인생이 완전히 뒤바뀌어져야 합니다. 지난 주일날 설교 기억나시죠? 일반 종교, 일반 신앙처럼 하나님의 이 교회와 신앙을 그렇게 해석하고 그렇게 인식하고 교회 다니는 사람이 아직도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내 중심으로, 내 중심인 거예요. 내가 마음이 안 들어. 내가 잘 돼야 되고, 이 교회, 서인교회 나와서 내가 복 받아야 돼. 나 못, 복 못 받으면 하나님 나를 버리신 거고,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성경을 그렇게 들여다보면 안 된다는 겁니다. 세상의 종교처럼 들여다보지 않는 거예요. 주님이 나의 아버지가 이미 되셔가지고 주님이 우리의 손을 이끌고 우리를, 우리를 인도하면서 다니시면서 우리를 가르치시고 우리를 교훈하시고 우리를 성장시키시고 하면서 뭘 주시려고 합니까? 그분의 영광의 나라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래서 우리는 이 나라에 들어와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와서는 내 중심을 이제 바꿔야 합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돈을 벌어도 남은 인생을 살아도 하나님 관점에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남은 인생을 계획을 하고 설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남, 남편과 아내가 예수 믿는 사람들인데 옛날 이야기는 얘네들이 있으면 얘네들 뭐가 필요하고 할 때 돈이 필요하고 뭐가 필요하고 맨날 세속적인 이야기만 하면 그 사람들은 진짜 하나님을 보고 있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어떻게 하는 거죠? 주님께 엎드려 보자. 주님께 간구해 보자. 우리가 해야 될 일들, 우리가 할 수 없는 것들은 우리가 할 수 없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데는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노력하지만 우리가 해낼 수 없는 것들이 우리에게 주어질 때는 뭐라는 겁니까? 하나님께 맡겨보자. 하나님께서 우리 이 일들을 허락하셨으면 하나님을 믿고 이 관계를, 이 상황을 통과해 보자. 하나님께서 무엇을 가르치시는지, 어떻게 인도하시는지 보자. 그게 하나님 보는 사람들입니다. 큰일 났다.
보험 있나? 어디에 법원에 아는 사람 있나? 변호사 사람 있나? 의사 누가 아는 사람? 맨날 이 얘기만 하면 그 사람들이 진짜 하나님 보고 사는 거냐고요. 근데 생각외로 꽤 많습니다. 꽤 많습니다. 사업을 바꿀 때, 사업을 바꾸는 거죠. 이 사업을 하다가 이 사업을 할 때 내 생각대로, 물론 하나님께 물었는데 내 생각대로 할 때 있어요. 하다가 뭔가 길이 막혔어. 하나님께 엎드려 보고 하나님 지혜를 구해보고, 하나님, 이 사업을 통해서 제가 무엇을 해야 됩니까? 얼마를 벌어야 됩니까? 이거 아니라, 하나님, 내가 이 일을 하면 얼마를 주실 겁니까? 이게 아니라 이 일을 왜 저에게 허락해 주셨습니까? 이게 나와야 되는 거예요. 이걸 통해 주님 뭘 하고 싶어 하십니까? 제가 어떻게 이 일을 해낼 수 있겠습니까? 그걸 물어야 된다는 거죠. 그게 실제 신앙인들입니다. 그 사람들은 왜 그렇게 할까요? 진짜니까. 진짜 이 땅에서 예수님을 만났으니까 그 예수님의 피가 내 몸에 흐르는 것이 느껴지고 나의 이 더러움과 수치가 느껴지고, 그래서 아들 하나님 영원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셨다는 사실 때문에 그 부담감이 너무나 죄송스럽고 너무나 미안하고 그 엎드려 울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님이 나를 다시 은혜로 인도하시고 나를 일으키시고 나에게 기회를 주시고 나의 손을 잡으시고 나와 함께 동행하시는 것 때문에 너무 감사한 거죠. 너무 기쁘고. 그 주님께 내가 무엇을 드릴까요? 주님, 남은 인생 제가 주님과 어떻게 동행하기를 원하십니까? 그거 알기 위해서 성경을 열어 제끼는 겁니다. 복받기 위해서 열어 제끼는 게 아니고, 그런 사람들이 천국에 들어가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진짜 그런 분들 맞으십니까? 두 번 이렇게 안수하셨을 때 신앙들이 생각외로 이렇게 여러 단계를 지나면서 신앙이 선명해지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결국은 주님의 손에 닿은 사람, 주님께서 만나주신 사람, 주님의 은혜가 흐른 사람은 나아서 모든 것을 밝히 보는지라. 할렐루야. 모든 것이 밝히 보이는 거예요. 모든 것이 밝히 보이는 거죠. 태어나 보니 장애를 입고 있네.
뭘로 설명합니까? 아, 나는 진짜 재수 없어. 태어났더니 엄마 아빠가 재벌이에요. 다이아몬드 수전에 태어나 보니 엄마 아빠가 아무것도 남겨줄 것 같지 않은 벌써 많이 늙으신 분이시죠. 막내로 태어났는데 보니까 흙수저, 흙수저. 그 시각, 그건 하나님을 보는 시각이 아니에요. 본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생을 살다가 어떤 일을 만나서 뭔가가 몸이 마비가 올 수도 있습니다. 그거 오면 하나님 버리신 겁니까? 그거 일어나면 하나님 나와 동행 안 하는 건가요? 그, 그건 하나님을 보지 못한 사람들의 입에서 나오는 말들입니다. 그런, 그런 일들이 내 안에서 맨날 무슨 상황이 일어날 때마다 맨날 표적만 봐야 되는, 표적이 없으면 나는 안 된다. 내가 무조건 잘 돼야 된다. 그 사람은 여전히 자기 중심성이 강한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에 없을 수도 있습니다. 신앙생활 열심히 노력했지만 하나님 나라에서 발견되지 못할 까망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달라야 돼요. 어제보다 오늘 달라야 합니다. 주님을 경험하고 주님을 보고 주님을 듣고 주님을 향한 마음이 더 불일 듯 일어나야 되는 거죠. 이것 없이 어떻게 하나님 만날 수 있겠습니까? 이 땅은 진짜 짧게 지나가요. 불면 인생은 들의 풀과 같아서, 인생은 들의 풀과 같아서 불면 다 말라버립니다. 그러나 이 짧은 인생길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이 자리로 부름받았다는 건 매우 매우 복된 사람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진짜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수많은 상황들을 일으키고 있는 그 사람 가운데 한 사람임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런 수많은 복된 자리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눈이 열리지 않는 건 정말 불행입니다. 이 자리에서 여러분 모두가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경험하고 그분을 보고 그분의 나라가 이 땅에 스며들어오는 것 다 경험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